드릴게요. 괄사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저희가 림프선이라고 하잖아요. 이 목선부터 꾹꾹 눌러주시는 거예요. 진짜 너무 시원한데 이거를 고객님들께서 이게 빛날이 있다고 너무 쓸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둥글둥글 리는 게 더욱더 효과가 있거든요. 이 머리, 이 여기 귀 쪽 주변에 다 몰려 있거든요. 여기를 한 번씩 꾹꾹꾹꾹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둥글둥글둥글 약간 둥글둥글 해주셔야지 조금 더 림프가 정말 와 시원하게 풀려요. 제가 이 괄사를 사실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이거 한번 쓰니까 제가 약간 중독처럼 이걸 못 놓겠더라고요. 바로 얼굴 라인. 얼굴 라인은 어떻게 하냐. 얼굴 라인은 고객님들의 좀 취향에 따라서 얼굴 피부는 약간은 조금 더 얇기 때문에 이렇게 벅벅벅 긁는 거는 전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 안 드리고 엄지손과 검지손으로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진짜 이것만 이렇게 꾹꾹꾹 누르시잖아요. 붓기가 쑥쑥쑥 빠져요. 진짜 이것만 해도 빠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넓은 부분 있죠. 여기 밑에도 넓은 부분이 있어요. 이게 거의 일곱 가지의 지금 모양이 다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는 내가 부위마다 부위마다 쓰고 싶은 그 부위대로 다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넓은 부분, 이 넓은 부분으로는요. 얼굴 좀 따뜻하게 하신 다음에 차갑게 하신 다음에 눈에다가 이렇게 쓱 갖다 대시면 돼요. 오일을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제가 지금 오일을 발랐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곳에 와 벌써 시원해. 어떡하지? 오일을 쏙쏙쏙 이렇게 떨어뜨리신 다음에 진짜 오일을 많이 안 쓰셔도 돼요. 요렇게. 아, 벌써 근데 오일이 게다가 이게 천연 성분이어서 그런지 끈적임도 없어요. 약간 바로 흡수된다고 할까나? 바로 흡수가 되는데 그게 막 조금 부담스럽게 끈적이지 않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흡수가 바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쓱쓱. 근데 저는 확실히 이 주먹 라인을 정말 많이 쓰더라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어 저는 괄사 처음이에요. 살살 했는데도 약간 주먹 라인이 아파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여기 지금 V라인 있으시죠? 요걸로 이렇게 쓱쓱쓱 또 밀어주시면 너무 좋아요. 지금 요렇게 주먹 라인, 요 주먹 라인 똑같죠? 훨씬 시원해요. 내 주먹 그냥 쥐기만 하면 됩니다. 이걸로 먼저 머리를 처음에 이렇게 좀 쓰다듬어 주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피에 약간의 이렇게 혈을 좀 좋게 해줘야지 얼굴과 다 연, 이게 연장이 되어 있어서 붓기를 빼주고요. 두피를 내가 해줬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줬다 하시면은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엄지 라인, 엄지, 그 다음에 요 부분이 검지 라인이거든요. 저는 확실히 엄지 부분으로 요렇게 눈두덩이, 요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눈두덩이 딱 이 부분 진짜 시원해요. 그 다음에 광대 부분, 솔직히 저희가 그냥 티비만 봐도 연예인들이 이렇게 맨날 올리잖아요. 이거 진짜 좋다고. 저는 그냥 티비 볼 때마다 뭔지는 모르지만 그냥 이게 좋다고 하니까 붓기 뺐다고 하니까, 근데 내가 손으로 하면 약간 손도 아프고 그래서 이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이걸로 고객님들께서는 내가 원하는 이걸 뭐 엄지 부분 말고도 검지 부분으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건 조금 더 뾰족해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뭉툭뭉툭한 엄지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서 이렇게 지금 손날, 이게 손날 부분이거든요. 손날 부분으로 고객님들 저는 이렇게 화장을 하긴 했지만 이렇게 턱 라인을 쓱 쓸어주면서 아침에 오일이랑 같이, 아니면 저는 스킨 로션 바른 다음에, 저는 로션 바른 다음에 약간 크림 있는 거 바르신 다음에 이렇게 같이 하거든요. 소재가 세라믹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조금 더 단단하게. 그 다음에 이걸 쭉 올려준 다음에 약간 여기서 이렇게 쭉 올리세요. 와, 이거는 진짜 약간 제가 <laughs> 사진방송, 방송만 없으면 전 지금 집에서 하는 거랑 똑같아요. 와, 너무 시원합니다. 고객님들 하나하나 좀 설명해 드릴게요.
얼굴부터 다리까지 전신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얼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렇게 콕콕콕콕 누르는 거를 좀 더 추천을 드리는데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만 데워서 따뜻하게도 가능하고요. 냉장고에 두셔서 시원하게도 사-, 사용이 가능한데 세탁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로만 씻으셔도 되고요. 비누를 씻어도 됩니다. 저희는 지금 세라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단단하고 안전하게 써보실 수가 있고요. 불검출 테스트까지 다 완, 완성을 다 저희가 테스트까지 완료를 했기 때문에 내 피부에 닿았을 때 걱정 없이 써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학생 때 들었던 건데 아직도 기억이 나요. 소녀시대가 맨날 여기 요 지금 관자놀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풀어준대요. 이거를 한 일 분 동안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얼굴 붓기를 빼준다 그랬거든요. 턱을 딱 올려주시는데 이게 딱 턱선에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턱으로 조금씩 이렇게 올려주시면서 여기를 한 번 더 둥글둥글둥글. 제가 말씀드렸죠. 둥글둥글이 진짜 중요해요. 이렇게 둥글둥글. 그 다음에 바로 림프선 갑니다. 아, 진짜 시원해요. 이거는 고객, 이거 진짜 괄사 없으면 안 돼요. 요렇게 제가 이게 보일까요? 뒤에 요렇게 진짜 약간 이게 걸쳐가지고 누가 뒤에서 이렇게 당겨두듯이 목 뒤를 하면요 진짜 진짜 시원해요. 이건 약간 중독돼가지고 저희 엄마도 계속 어, 잠깐 줘봐봐 하면서 계속 이걸 쓰시더라고요. 그냥 팔뚝까지 집에서는요 이렇게 해서 겨드랑이까지 쭉쭉쭉 해주시면 되고요. 특히 팔뚝은 조금 더 내가 라인을 조금 더 이게 다 닿아요. 이게 손이 닿습니다. 아니 내가 원하는 부분이 이 허리 부분인데 만약에 여기 손이 안 닿으면 괄사가 안 닿으면 이게 되게 이렇게 아우 시원해. <laughs> 약간 저 방송 핑계로 아침부터 약간은 좀 비싼 에스테틱 마사지 받는 것 같은데 이 지금 로이로사 가장 좋은 게요. 내가 그냥 그립 어떻게 잡아도 손에 걸쳐져요. 이렇게 잡아도 이렇게 잡아도 걸쳐지는데 고객님들께서 내가 등이 하고 싶은데 어떡하죠? 손이 닿습니다. 이렇게 밑에서부터 쭉쭉쭉쭉 쭉쭉쭉쭉 뭔가 내가 부위를 척추를 기준으로 약간 이렇게 쓸어내리시면 진짜 시원하거든요. 가슴 라인 같은 경우도 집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쓸어내리시면서 꾹꾹꾹꾹 여기 좀 꾹꾹꾹꾹 이렇게 누르시면서, 그리고 특히나 저 쇄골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아, 요, 요 반대다. <laughs> 쇄골, 요 쇄골 있죠. 이 쇄골도 고객님들께서 앞에를 이렇게 누르시면요. 이게 또 림프선이거든요. 꾹꾹꾹꾹 꾹꾹꾹꾹. 근데 이거를 고객님들이 약간 취향껏 누르시면 돼요. 어, 나는 진짜 약간은 와 이거 꾹 누르니까 너무 시원하다. 아니면 아파하시는 분들은 약간 더 살살. 그다음에 나는 조금 더 특별한 부위, 조금 더 특별한 느낌으로 하고 싶어 하시면은 이렇게 조금 더 뾰족한 느낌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또 부위 부분이 있잖아요. 이렇게 한번 더 쓸어주시면 돼요. 쇄골을 쓱쓱 쓸어주시면은 위아래로 약간 조금 더 마사지 되는 기분. 그래서 이거는 원래 실제로 집에 쓰실 때 이렇게 좀 더 넘어가면서 마지막도 꾹꾹꾹꾹 누르고, 이게 너무 좋은 게 눌렀다가 그 다음에 쓸었다가 이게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laughs> 너무 시원해요. 이거는 진짜 약간 제가 넋놓고 있지 않으면 제가 지금 집이라고 착각해가지고 저거 잠깐 정신 차리고 있거든요. 진짜 너무 시원해요. 이거는 제가 약간 지금 감독님 이거 풀어드리고 싶을 정도. 하나는 냉장고에 딱 넣어놓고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아 진짜 고객님들 두 개 사세요. <laughs> 더블입니다. 진짜 시원해요. 그리고 두피가 아플 때 특히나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진짜 시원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둥글둥글 하셔야 돼요. 둥글둥글. 눈 마사지 어떻게 해요, 신님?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관자놀이 같은 경우는요. 둥글둥글둥글 둥글둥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꾹꾹꾹 누르듯이 광대로 내려오세요. 이 광대를요, 약간 누르, 이렇게 광대 있죠? 이 광대를 이렇게 겉부분이 아니라 이 광대 이 밑부분 있죠? 이 밑부분을 꾹 눌러서 이렇게 위로 올리잖아요. 진짜 아프거든요. 근데 이게 붓기도 빠지고요. 리프팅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연예인들은 필수적으로 하는 마사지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시원해요.